안녕하세요. 토익의 달인 지성쌤입니다. 네, <laughs> 네 정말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집에 오자마자 영상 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수업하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시험이 며칠 안 남았잖아요. 지금 칠월 삼 차 시험을 며칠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그럼 지금 제 수업 시간에서는 학생들이랑 칠월 일 차, 이 차 시험에 대해서 포인트를 잡고 공부를 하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정말 며칠 안 남은 지금 시점에서 정말 안 틀려야 될 문제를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대노하고 이렇게 또 영상으로 또 대노하려고 영상을 킨 게 아니고요. 제발 이것만큼은 틀리지 마십사. 제가 당부에 당부를 드리고 싶어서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모든 예토연 구독자님들께도 공유를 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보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특히 고득점을 노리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어휘 문제 거기 집착하지 마시라니까요. 그거는 틀려도 돼요. 네, 한 달에 정말 몇 문제 나오겠습니까? 어려운 어휘 문제는 정말 한 문제에서 정말 많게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말은 즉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문제들은 매달 매달 반복이 되는 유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구백오십 점, 뭐 만점을 받기 위해서도 시중에 있는 어려운 문제집 풀 필요가 없어요. 정말로 정말로 풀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 안 나와요. 근데 제가 늘 강조드리는 정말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가 어떤 문제들이냐면 매달 매달 반복이 되는 문제들. 저번 달도 나왔었고 이번 달도 나왔었고 이번 주에도 나올 문제들. 그런 것들은 백 퍼센트 나올 거라고 예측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절대 경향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고요. 이런 걸 틀리면 다른 뭐 정말 운 좋게 고난도 어휘를 하나 맞췄다 쳐 점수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 저주를 드린 게 아니고요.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시험이 며칠 안 남았잖아요. 제발. 네, 오늘 제가 문제를 딱 네 문제 풀 거거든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을 잘 듣고 꼭 실천하셔가지고 명심하셔가지고 절대 기본적인 매달 반복되는 구십 퍼센트를 틀리지 않도록 네, 연습하십시오. 따라오세요. 안 틀려야 되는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모든 문장의 구조는 어디가 기준이다? 뭘 찾아라? 동사죠, 동사. 여러분, 동사 좀 찾으세요. 동사만 잘 찾으면 진짜 인생까지는 안 바뀌겠지만 토익 점수의 앞자리는 바뀌어요. 동사 찾으세요. 제가 정말 마지막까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교문까지 찾아가서, 네, 고사실까지 갈 수는 없으니까 교문까지 가서 제가 동사 찾으세요라고 확성기로 소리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정말 오늘 수업하다가 내가 마음속으로 울었어요, 여러분들. 동사 찾으세요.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네, 이번 달 일 차 시험이죠. 백십팔 번 문제였었고요. 오십팔 점 이 퍼센트 오답률을 보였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품사 구조 문제인데요. 지금 한신뱅크는 values, 가치를 평가하다라는 동사고요. 고객의 계좌들을 까지가 목적어잖아요. 항상 동사를 기준으로 모든 구조가 결정이 되는 건데 지금 동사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까지 끝났잖아요. 그리고 지금 빈칸은 동사 목적어 뒤에 있는 겁니다. 즉 완전한 문장 뒤에 있는 거라고요. 자, 말해보세요. 완전한 문장 뒤에 무슨 자리? 문장의 성분이 아닌 부수적인 부질없는 제가 부수적인, 부질없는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완전한 문장 뒤에 무슨 자리? 부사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네, 부사인 conservatively란 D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더 보수적으로 가치를 평가합니다. Than most other banks in Korea. 한국에 있는 다른 대부분의 은행들보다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학생들이 아니 선생님, 비교급에 more이 있으니까 <laughs> 왠지 비교급은 형용사인 것 같은데요. 뒷머리 긁적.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비교급, 왜 형용사만이 비교급이라고 생각하시죠? 형용사만이 비교급을 가지는 게 아니고요. 부사도 비교급과 최상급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보수적인이란 형용사가 더 보수적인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처럼 보수적으로라는 부사도요. 더 보수적으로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와 부사가 모두 비교급과 최상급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more 있을 때 막 막 흥분해가지고 막 형용사를 찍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은 어떻다? 구조적으로 구조는 어디서 나온다? 동사에서 나온다는 걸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동사 목적어 뒤이기 때문에 부사 자리. 그냥 이거예요. 다른 거 없는 겁니다. 동사 목적어 완전히 끝난 문장 뒤이기 때문에 부사 자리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more 뒤에 빈칸 있을 때 이게 형용사가 들어가려면 어떤 자리겠습니까? 네, more 같은 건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본질적으로 어떤 자리겠습니까? 형용사는 비동사 뒤에 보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 빈칸 있을 때, 네, 이럴 때는 형용사 보어 자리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오형식 동사, 뭐 대표적으로 make라든지 뭐 find, 오형식의 mother, father, make, find, 오형식의 mother, father, make, find, 오형식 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역시 이렇게 빈칸이 있다면 이럴 때 more 뒤에는 형용사 올 수가 있는 거겠죠. 왜? 오형식의 목적어 뒤는 형용사 보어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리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웬만한 구십 퍼센트의 삼타 동사 뒤에는 네, 목적어 뒤에 그대로 부사 자리가 되는 거예요. 뭐 비교급이든 최상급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급이라는 것은 해석 영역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품사적으로 품사적인 구조를 우선시하고 그 다음에 같은 품사가 여러 개 있을 때, 네, 그럴 때 여러분들은 뭐 비교급이든 최상급이든 이렇게 해석적으로 구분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항상 동사가 기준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 역시 똑같이 칠월 일 차 문제였었고요. 백이십이 번 오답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품사 구조 문제인데 제가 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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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계속 반복할 거예요. 동사 찾으세요. 내가 잘 때 계속 귀에서 소곤소곤 동사 찾으세요 하고 싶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동사 좀 찾으세요, 제발. 다른 거 찾지 말고 동사 찾으세요, 여러분들. 자, 동사 보세요. 못 찾은 학생들이 어떻게 틀렸냐면 the drive가 지금 문장의 첫 명사 주어니까 아, 빈칸이 동사네. 어, 그리고 뒤에 목적어네. 어, 배운 대로 잘 풀린다. 와, 대박. 그러면 동사가 뭘까? 이렇게 틀렸잖아요. 정말 슬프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장의 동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 기준점. 문장의 동사가 기준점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접속사 없는 한. 네. 우리의 몸의 척추 같은 겁니다. 기준이 있는 동사 같은 것들은요.
그래서 지금 동사를 보시면 제일 마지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is attached 나왔잖아요. 님들 동사 나왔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문장의 첫 명사가 주어 맞거든요. 항상 동사 왼쪽에 첫 명사가 주어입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동사 찾고 주어 찾았으면 항상 주어 동사 사이는 괄호가 묶이는 수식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조건이요. 수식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일단 추가적인 동사는 들어갈 수가 없겠고, 자, 그 다음에 뭐 containable, able 끝난 건 형용사인데 지금 명사랑 지금 또 명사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가는 구조, 명사 사이에 명사 사이에 형용사가 뭐 샌드위치입니까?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남는 게 이제 분사인데요, 여러분들. contained도 분사가 될 수가 있고요. containing도 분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후치 수식의 분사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요, 우리 피피 형태, 피피 형태의 과거분사가 이렇게 꾸며주잖아요. 그럼 뒤에 추가적인 명사 목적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피피는 과거분사 수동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추가적으로 가지지 않습니다. 많은 잘 보세요. 우리 ing 현재 분사는 이렇게 후치수식을 할 때 자신의 목적어를 가져요. 자신의 용법을 그대로 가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빈칸 뒤에 추가적인 데이터라는 명사가 있네. 네, 그러면 목적어를 취하는 능동의 아이엔지겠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요. 해석이 무슨 지금 필요하겠습니까? 더 이상 해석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동사 찾고요. 네, 왼쪽에 첫 명사 찾고요. 사이에 주어 동사 사이에 수식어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수식어 중에서 어, 과거분사랑 현재분사 중에서 오른쪽에 목적어를 취하면서 함께 수식어를 만드는 얘가 정답. 이거 왜 이거 왜 이게 왜 어렵니? 이걸 왜 틀리니? 왜 틀리니 정말. 나 진짜 운다, 진짜 운다. 지금 밖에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어요. 지금 지금 뭐 서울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 내 마음이에요, 내 마음. 알겠니, 여러분들? 내 마음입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를 포함하는 드라이브죠. 전반적인 판매에 있어가지고 그 지난 일 년 동안에 전반적인 판매에 대해 가지고 데이터를 포함하는 그 드라이브가 첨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문장의 동사는 하나고 기준점이 되고요. 네. 자, 그리고 문장의 첫 명사가 주어고 주어 동사 사이는 무조건 괄호 정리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네, 과거분사와 현재분사가 모두 후치 수식의 분사로 들어갈 수 있지만 네, 피피 형태의 과거분사는 자신만의 목적어를 추가적으로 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있으면 능동의 아이엔지가 정답이다. 잊지 마시고 적용하십시오. 제발. 자, 그 다음에 같은 회차의 백이십칠 번입니다. 오답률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역시 품사 구조 문제인데요. 모든 것은 동사 기준입니다. 동사 찾으세요. 여러분, 동사 찾으세요. 동사, 동사, 동사. 동사 어디 있지 지금? 동사 include 동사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왼쪽에 있는 첫 명사가 주어라고 했어. 그랬어. 그러면 지금 student가 주어인 거야. 어, 역시 또 배운 대로 잘 풀린다. 와, 대박. 자, 그리고 지금 전명구는 괄호가 정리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지금 student가 주어니까 include, 그, 뭐지? 그러면, 아, 부사, 아, 부사.
네, 잘했어요. 잘했는데, 잘했는데 동사를 찾음으로써 지금 한 단계만 더, 한 발짝만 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동사 찾고 주어 찾았으면 일단 동사 주어 간에 뭐가 지금 일치가 돼줘야 되냐면 수일치가 돼줘야 돼요, 여러분들. 네, 단수 주어라면 단수 형태의 동사가, 복수 주어라면 복수 형태의 동사가 나와줘야 돼요. 가운데는 모두 수식어 정리가 된다고 치고, 자, 단수 주어 뒤에는 단수 동사입니다. s가 붙겠죠. 복수 주어는 주어 s가 붙겠죠. 그리고 동사에는 s가 붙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가장 기본적인 문법인 수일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주어를 student라고 잡잖아요. 그러면 동사 include가 될 수가 없습니다. 뭐가 돼줘야 되죠? 말해봐요. 뭐가 돼줘야 되죠? includes가 돼줘야 돼요. 그죠? includes, includes. 단수 형태의 동사가 돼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주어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파악하신 겁니다. 역시 이것도 동사를 제대로 찾음으로써 알 수 있는 거예요. 동사 찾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사이에 정리하고 그 다음에 수일치 맞추는 거. 여기까지는 네, 바로바로 가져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주어 동사 간에 수일치가 들어와줘야 돼요. 자, 그리고 학생이라는 것은 사람 명사거든요. 여러분들 사람 명사들은 백 퍼센트 가산이잖아요. 네, 사람 명사들은 백 퍼센트 가산이라는 겁니다. 가산 명사일 때는 가산 명사들은 단수일 때 반드시 관사라는 짝이 필요한 거예요. 네. 사람 명사는 가산 명사고요. 단수일 때 반드시 관사는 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외우고 싶게 가운데 다 날려버리고 사람은 관짝이 필요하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여러분 사람 명사는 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생, 이게 지금 주어가 될 수 없는 것은 왼쪽에 관사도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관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왼쪽을 보더라도 안 되고 오른쪽을 보더라도 안 되는 거예요. 저희 진퇴양난 수준이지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정말 말이 꼬인다. 너무 슬퍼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주어가 아니고요. 동사와의 수일치 만들 수 있는 복수 명사가 나와줘야 돼. 그게 바로 benefits라는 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학생 복지들. 이게 정답이잖아요. 학생 복지들. 학생 복지들. 오케이. 자, 역시 동사를 잘 찾아야지만 수일치가 보여요. 그래서 학생 복지들, Laub University. 아, 제가 좋아하는 가수를 썼습니다. 자, Laub University의 학생 복지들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도서관과 카페테리아, 구내식당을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역시 계속 동사 찾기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난주 쳤었던 칠월 십구 일 문제 백이 번인데요. 오답률 오십 퍼센트 넘었었습니다. 자, 제나. 네, 제나는, 아이고, 제나야. 제나는 가장 어린 학생이다. ever, 여태껏. 최상급 뒤에 ever 자체가 지금까지 여태껏이라는 느낌으로서 조금 더 강조를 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ar exam, 변호사 시험이라는 겁니다. 그 변호사 시험을 빈칸을 한 가장 어린 여태껏 가장 어린 학생이다라고 쓰는 그런 해석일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것도 지금 뭐, 뭐, 뭐 좋아요. 정말 백 번 양보해서 네, 최상급 뒤에 to부정사가 뭐 갈 수 있다 이런 걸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지금 보시면 문장의 동사가 하나잖아요. 여러분 동사 찾으세요. 동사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추가적인 접속사 없으니까 동사가 더 이상 안 되거든. 자, 그러면 지금 B번 동사 안 되고 C번 동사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A번도 동사니까 안 되죠. 이게 만약에 분사 아니냐고요? 분사로 쓰일 자리도 아닐 뿐더러 아까 말씀드렸죠. 만약에 피피 형태가 분사라면, 네, 분사라면 단독적으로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뒤에 추가적인 명사를 받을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얘를 절대 분사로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동사 잡고 동사, 동사, 동사 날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문장 내에 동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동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니까 더 이상의 동사는 안 돼. 이것만 잘 적용하셨더라도 다 날리고 D번을 고를 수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지난주에 쳤었던 문제인데 오답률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정말 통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동사 안 찾으면 정말 찾아가요. 이 정말 최면 내에 빠질 거야 찾아갑니다, 여러분들. 자, 제나는 가장 어린 학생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태껏 그 bar exam, 변호사 시험을 통과를 했었던 정도가 되는 거예요. 네. 최상급이라든지 뭐 서술 표현 뒤에 to부정사가 마치 관계사처럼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런 걸 알면 더 좋겠지만 모른다 하더라도 문장 내 추가적인 동사는 안 되기 때문에 네, 준동사인 D번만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푸는 문제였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정말 아무것도 아닌 문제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대노하는 게 아니고요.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에 쳤었던 문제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 정도로 경향이라는 것은 정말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요. 물론 대동소이한 차이점이 있겠지만 정말 어려운 어휘 문제 같은 것들 정말 안 나옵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안 나와요. 그리고 나온다 한들 그거는 예측할 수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런 거 한 문제 더 맞힌다 한들 매달 반복되는 기본 문제들 틀리면 절대 점수 오르지 않는다고요. 명심하십시오. 네, 정말 오늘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다른 할 일들을 할 생각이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잘 정리하시고 이번 달 시험도 똑같은 유형들이 반복이 될 테니까 반드시 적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성쌤이었습니다. 오늘도 열공하시고 열공하시고 네, 열공하시고 마무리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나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빠잉.